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씨에스 마스터 하영수입니다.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스마트TV 기능 중에 쓰리디 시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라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영상물을 양쪽에 두 개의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하나로 합쳐져서 일종의 가상의 입체 영상을 만들어내는 것을 쓰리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프로그램 제작 방식에 따라서 화면이 좌우로 나눠져서 나오는 화면이 있고, 혹은 상하, 위아래 두 개로 나눠져서 나오는 화면이 있습니다. 이러한 화면을 이 리모컨의 쓰리디 버튼을 이용해서 합쳐져서 쓰리디 입체 영상을 즐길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이 쓰리디 시청함에 있어서 화면보다도 더욱더 중요한 것이 이 안경의 역할입니다. 이 안경에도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 배터리가 들어가는 그 액시브 셔터 방식의 쓰리디 안경 방식과 일반적으로 그냥 편광 필름이 들어가는 편광 안경 방식의 안경, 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두 가지마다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배터리, 이 비록 배터리가 들어가는 이 번거로운 액시브 셔터 방식의 안경 방식은 이 티비와 안경이 서로 블루투스 방식으로 통신을 해가지고 안경이 화면을 제어해주기 때문에 이 고화질로 제작이 되는 풀에이치디 영상물도 화질의 손실이 없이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편광 안경 방식은 단지 이 필름을 통한 빛의 굴절을 위해서 입체감을 구성하기 때문에 이 본연의 화질을, 풀에이치디 화질을 제대로 볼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이런 고화질, 이 풀에이치디의 고화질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그러한 이유에서 삼성에서는 액시브 셔터 방식의 이 쓰리디 안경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 티비를 구입하신 후 이 쓰리디 안경과 이 티비가 서로 페어링, 블루투스 방식으로 통신을 해서 페어링을 시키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 배터리를 넣으신 후에 상단에 있는 흰색 버튼을, 흰색 버튼을 이용해서 길게 누르시면 티비와 안경이 서로 통신을 해서 페어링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하신 후에 안경을 이제 사용하실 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경우와 상하, 위아래 혹은 투디를 전환하실 때 모든 이용하는 기능 버튼이 이 리모컨의 쓰리디 버튼입니다. 이 쓰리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 쓰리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아이콘이 세 가지 모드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반 화면, 일반 화면 투디를 쓰리디로 전환하였을 때는, 선택하실 때는 첫 번째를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는 좌우 화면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경우는 아이, 이 아이콘 화살표를 옮기셔서 두 개로 합쳐져서 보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상하로 나눠져 있다면 세 번째 칸으로 옮기셔서 선택을 해주시면 쓰리디를 재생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해서 쓰리디를 재생해서 보실 때 이 안경과 티비는 블루, 이 블루투스 방식으로 통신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흰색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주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흰색 버튼을 한번 누르시게 되면 노란색 불이 들어와서 안경과 티비가 비로소 블루투스 방식 통신을 해서 화면을 완벽하게 제어해서 풀에이치디의 쓰리디 영상물을 시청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만약에 쓰리디가 종료가 된다면은 쓰리디 종료가 된 후에 이 안경의 흰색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셔서 빨간색 불로 바꿔주셔야지만이 배터리가 오래 이 방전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는 이 뒷면에서 손톱 모양 손톱을 살짝 들으셔가지고 빼시게 되면 이런 식의 안으로 들어있는데요. 한 팔십 시간 정도가 사용이 가능하고, 만약에 배터리가 방전됐다면은 다시 하나 구입하셔서 넣고 쓰리디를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쓰리디를 시청하는데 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흔히 쉽게 유에스비를 인터넷으로 쓰리디 영화를 다운받으셔서 티비 뒷면에 유에스비를 꽂아서 쓰리디 영화를 시청할 수가 있고, 쓰리디 영화를 플레이, 재생할 수 있는 블루레이, 쓰리디 블루레이급 풀에이치디 디브이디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일반적인 화면 투디를 쓰리디로 전환해서 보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는 화면을 종료를 하고 일반 화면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가 미리 꽂아놓은 유에스비에 있는 영화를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에스비 안에 들어있는 일반 영화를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일단은 고스트 라이더를 선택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고스트 라이더라는 이 영화는 쓰리디 영화가 아닙니다. 쓰리디 영화가 아니고 일반적인 화질로 지원해주는 영화인데, 일반 화질을 쓰리디로 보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리모컨에 쓰리디 버튼을 한번 누르시게 되면은 아까처럼 세 개의 아이콘이 나오게 되죠. 그럴 때 투디로 쓰리디로 전환하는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고 하면은 쓰리디로 재생이 가능합니다. 이 쓰리디를 보시는데 일반 화면에다가 단지 입체감을 준 거기 때문에 전용으로 제작이 된 쓰리디 영화에 비해서 입체감이라든가 뭐가 휙휙 날아가고 하는 부분은 다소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나마 요 보시는 쓰리디 화면을 더욱더 입체적으로 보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입체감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티비 리모컨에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화면으로 들어가십니다. 화면으로 들어가신 후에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을 하셔서 입체 영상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선택 버튼을 누르시면은 입체 영상을 조정하는 모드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쓰리디 효과 보이시죠? 쓰리디 효과로 들어가셔가지고 선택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입체감 현재 표준인 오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십 단계까지 올릴 수가 있는데요. 쭉 올리셔가지고 입체감을 더욱더 크게 해서 쓰리디 효과를 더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는데, 입체감이 크면 클수록 처음에 쓰리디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소 지금 좀 어지러움을 느낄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한 단계씩 조절해서 쓰리디를 더 완벽하게 시청하시는 기능이고요. 그냥 쓰리디 영화를 보시다가 그냥 일반 화면을 보고 싶으시다 그럴 때는 그냥 쓰리디 버튼만 누르시면은 화면이 자동으로 일반 화면으로 전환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쓰리디 전용 영화도 보시다가 어지러움을 느끼시고 좀 불편하시다 그러시면은 아까처럼 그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입체 영상 끄기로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 쓰리디로 제작이 된 영화라고 하더라도 일반 화면으로도 시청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많이 활용해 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전반적으로 간단하게 쓰리디 시청하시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추후 쓰리디를 이용하시면서 혹시라도 불편하시거나 궁금하게 생기시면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쓰리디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쓰리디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